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비시즌 기간 동안에는 역시 이적 시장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이번 시즌 계약 만료로 인해 자유계약으로 풀리는 선수들로 베스트 십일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베스트 십일이 누구인지와 좀 더 자세한 사항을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소속 구단은 계약 만료 직전까지 몸담았던 구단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메이션은 사삼삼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골키퍼 후보부터 보시겠습니다. 후보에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웨인 헤네시, 첼시의 윌리 카바에로, 그리고 에이씨 밀란의 키퍼였던 지안루지 돈나룸마입니다. 이 중에서 베스트 십일에 오른 것은 당연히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 돈나룸마였습니다. 그는 현재 이십이 세밖에 되지 않았고 동명의 골키퍼인 잔루이지 부폰이 사십삼 세의 나이로 파르마로 돌아온 것을 잔루이지 돈나룸마도 해줄 수가 있다면 그의 값어치는 더욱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리 생제르맹에서 돈나룸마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센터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보에는 나폴리의 니콜라 막시모비치, 아스날의 다비드 루이스, 레알의 세르히오 라모스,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마두 사코, 역시 팰리스의 게리 케이힐, 역시 팰리스의 스콧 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에른 뮌헨의 제롬 보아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스카이스포츠는 두 명의 센터백으로 라모스와 보아탱을 선택했습니다. 라모스는 십육 년을 몸담았던 레알을 떠나게 됐고, 보아탱은 유로 이천이십 독일 대표팀에서 탈락했지만 현재 모나코, 로마, 토트넘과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풀백으로 가보죠. 후보로는 나폴리의 엘세이드 히사이, 리즈의 에즈잔 알리오스키, 사우스햄턴의 라이언 버틀런드, 팰리스의 파트릭 반 아놀트, 팰리스의 나다니엘 클라인, 팰리스의 마틴 켈리, 팰리스의 조엘 워드. 아니, 팰리스는 에프에이가 왜 이렇게 많나요? 계속해서 웨스트브로미치의 브라니슬라브 이바노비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유명한 본머스의 아담 스미스, 아스톤빌라의 아메드 엘모하마디입니다. 이 중에서 스카이스포츠는 히사이와 알리오스키를 선정했네요. 히사이는 알바니아 국대로 활약하고 있고, 알리오스키는 유로 이천이십에서 북마케도니아 선수로도 출전했었습니다. 이제는 미드필더입니다. 후보에는 맨유의 후안 마타, 본머스의 잭 윌셔, 셰필드의 존 룬스트럼, 번리의 로비 브레이디, 크리스탈 팰리스의 제프리 슐룹입니다. 이중 스카이스포츠는 마타, 룬스트럼, 슐룹을 선택했습니다. 마타는 에프에이가 됐지만 현재 맨유에 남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상태고, 룬스트럼은 셰필드의 강등으로 팀을 떠날지도 모릅니다. 슐룹은 나이가 이십팔 세라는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격진입니다. 후보로는 우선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최대어 리오넬 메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뉴캐슬의 드와이트 게일, 왓포드의 트로이 디니, 발렌시아의 케빈 가메로, 뉴캐슬의 앤디 캐롤, 팰리스의 코너 위컴, 에이에스 모나코의 스테반 요베티치, 웨스트브롬의 할 롭슨 카누, 팰리스의 안드로스 타운젠트. 이거 팰리스는 거의 해체 수준인데요. 이 많은 자유계약 선수들 다시 계약하거나 아니면 새 선수 영입해야 하는데 정말 보드진 머리 빠개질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에버튼의 조슈아 킹, 스완지의 안드레 아예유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스카이스포츠가 뽑은 공격수 삼 인방으로는 메시, 요베티치, 킹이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는 메시에 대해서 지구상 최고의 선수를 이적료 없이 공짜로 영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평했고, 전 맨시티의 공격수이기도 했던 요베티치와 본머스 승강 성공의 주역이었던 킹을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스트 십일을 한 곳에 모아놓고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이중 단연 메시와 돈나룸마 그리고 라모스가 눈에 띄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자유계약 선수로 본 이적시장 베스트 십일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소식 있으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역시 아이게스.